안녕하십니까. 온라인 기본소득학교 김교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저는 오늘 복지국가와 기본소득에 대한 강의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예, 여러분들도 잘 알다시피 이 복지국가는 대단히 오래된 역사적 기원과 발전 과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도 많은 연구자들이 이 복지국가를 우리 사회가 미래에 추구해야 될 이상적인 국가체계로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저는 오늘 이 복지국가가 가지고 있는 근본적인 한계와 우리나라 복지국가가 가지고 있는 문제점들을 제시하고 규명함으로 인해서 기본소득이 갖는 정당성이나 복지체제 내에서의 필요성을 주장해 보고자 합니다. 예, 첫 번째는 복지국가의 개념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복지국가의 개념에 대해서는 매우 다양한 학자들이 여러 개념들을 정의하고 있는데요. 제가 보여드린 이 개념은 윌렌스키 교수가 천구백칠십 년대 제공했던 고전적인 개념입니다. 함께 읽어보실까요? 어, 정부가 모든 국민의 소득, 영양, 의료, 안전과 같은 최소한의 생계 기준을 권리에 기반하여 보장하는 국가체계입니다. 음, 이 개념 속에는 다양한 요소들이 포괄이 되어 있는데요. 우선 어, 복지의 공급 주체 혹은 복지를 공급하는 기관들을 관리하는 주체로 정부를 명시하고 있습니다. 어, 복지국가의 복지의 책임을 정부가 지겠다는 것을 강조한 개념이고요. 두 번째는 복지의 대상으로 어, 일반적인 취약계층이나 자녀적인 일반 집단이 아니고 모든 국민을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복지국가에서 강조하는 보편성의 가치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음, 그런 개념 구성 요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는 복지국가가 포괄해야 되는 사회적 위험에 대해서 어, 나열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상징적 의미가 있습니다만 대체로 어, 소득이나 건강의 내용들이 크게 강조가 되고 있고요. 어, 복지국가의 포괄성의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네, 네 번째는 음, 제공하고 있는 복지 수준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최저한의 수준 이상의 복지를 제공함으로 인해서 복지급여가 갖는 충분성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러한 복지급여의 제공이 기여에 기반하기보다는 혹은 어, 욕구나 필요에 의하기보다는 권리에 기반해서 제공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서구의 많은 복지국가들은 이러한 그 개념을 실현하기 위해서 사회보험이나 사회부조 그리고 사회서비스를 통해서 복지를 확충시켜 왔고요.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고용, 완전 고용과 경제성장을 이루면서 한동안 복지국가의 황금기라는 기간을 경험했던 기억도 있습니다.
두 번째 슬라이드입니다. 아, 그렇다면 우리나라는 복지국가인가? 라는 음, 질문을 할 수 있을 텐데요. 어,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음, 삶의 모습들이 그렇게 녹록하지 않고 힘들고 어렵고 많은 사회 지표들이 바닥으로 질주하고 있고 어, 삶의 질 수준도 높지 않다는 점을 들어서 이런 국가가 무슨 복지국가이냐라고 반문하는 분도 계실 것입니다. 그러나 학술적으로 어, 우리나라의 복지국가는 여러 가지 측면에서 이미 복지국가로 인정받을 만한 음, 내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크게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어, 기본적인 제도가 형식적으로 완비가 되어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이 사회적 포괄성에 기초해서 다양한 사회적 위험들을 포괄할 수 있는 기본적인 제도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면 국민연금, 기초연금, 건강보험, 고용보험, 산재보험, 그리고 장기요양제도, 또 어, 무상보육과 같은 다양한 사회 서비스들이 그 제도가 갖고 있는 충분성이나 아, 보편성의 문제를 차치하고라도 형식적으로 완비가 되어 있다는 점에서 우리나라를 복지국가라고 인정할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이 복지국가의 수준이나 복지국가의 여부를 가늠하는 가장 대표적인 대리지표로 이 지디피 대비 사회보장 지출 비중을 이야기합니다. 어, 폴, 아, 크리스토퍼 피어슨이라는 학자는 이 지디피 대비 사회보장 지출 비중이 오 퍼센트 이상이면 복지국가라고 이야기했는데요. 우리나라는 이천십오 년과 십육 년에 이미 이 지디피 대비 사회보장 지출 비중이 십일 퍼센트, 십이 퍼센트 정도, 어, 초과되면서 이미 복지국가라고, 어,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 사회적 위험들이 상존하고 있기 때문에 예, 그렇게 좋은 복지국가인가라는 질문을 하게 된다면, 어, 명확하게 답을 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또한 앞서 얘기했던 복지국가의 개념에 비추어 보건대 그런 개념적 정의들이 잘 실현되고 있는지는 상당히 의문입니다. 아, 그와 관련해서 우리나라 복지국가가 갖고 있는 다양한 사회 문제 가운데 대표적인 사회 문제인 양극화 현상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그림은, 어, 소득 오분위 배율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천구백구십 년대 에, 나름대로 상대적으로 안정적으로 진행이 되던 수치가 외환위기 시기에 조금 크게 급성장을 하-, 했다가 조금 다소 안정이 됐다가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모습을 에, 알 수 있습니다. 불평등 수준이 확산되었다는 거죠. 어, 이러한 내용들은 빈곤이나, 아, 다른, 음, 여타 집단별 빈곤율에서도 유사하게 나타납니다. 어, 점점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특히 이 노인 빈곤이나 여성 빈곤과 같은 취약 집단의 빈곤율이 상당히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런 불평등의 문제가 단순한 하나의 사회 문제만은 아니다는 데 있습니다. 다양한 사회 문제들과 연관이 돼서, 어, 다른 사회 문제를 추동하거나 관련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이 자살률이고요. 또 범죄율이나 강력범죄, 그리고 낮은, 음, 합계 출산율 등 이러한 사회 지표들이 이 불평등 수준과 아, 매우 정적으로 혹은 부적으로 높은 상관관계를 보이면서 우리나라의 불평등의 문제가 지속적인 속성과 함께 구조화되고 있습니다. 또한 어, 많은 경제학자들이나 정치학자들이 이러한 불평등의 문제가 결국 경제 성장에도 역효과를 가져올 것이고 종국에는 민주주의에 대한 위협까지 가져올 것으로 경고하고 있습니다. 아, 우리나라 복지국가가 무언가 잘못되어 있다는 것의 반증이고요. 어, 아주 변혁적이고 혁명적인 변화가 있지 않고서는 이러한 문제들은 크게 개선되기 어려울 것이라는 것이 개인적인 주장입니다. 예, 그렇다면 복지국가가 갖고 있는 한계는 무엇일까요? 복지제도가 가지고 있는 충분성이나 보편성의 문제도 있겠습니다만 저는 좀 더 역사적인 복지국가가 가지고 있는 근본적인 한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것은 대표적으로 노동 중심의 복지국가, 그리고 가부장적 복지국가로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노동 중심적 복지국가라 함은 이 복지급여가 대체로 노동자들 중심으로 발전해 왔고 복지급여를 받기 위해서는 완전한 노동성을 증명해야 되는 그러한 차례를 이야기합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가구 내에서 남성 생계부양자는 노동시장에 참여를 해서 유급노동에 종사하게 되고 거기서 받을 수 있는 임금 수준보다는 다소 높은 수준의 이 가족 임금을 받고 그것을 가지고 생계를 부양하게 됩니다. 또한 본인의 노동자성에 기초한 각종 다양한 사회적 급여들이 이 부가적으로 제공되면서 이 복지급여를 수급하고 그것을 가지고 생활을 하게 되는 것이지요. 어, 그런데 그 가구 내의 구성원 중 여성은 무급 가사 돌봄 노동에 종사하면서 경제적으로 남성 노동자에게 종속이 되고 또 그 가구 구성원들은 이 남성이 가지고 있는 노동자성에 기초한 복지의 권리를 피부양자라는 이름으로 함께 공유하면서 간접적인 시민권을 향유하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이러한 복지국가는 노동시장이 안정되고 인구 가족 구조가 탄탄하게 구성이 되어 있던 시기에는 별 문제 없이 잘 진행이 됐습니다만 이 자본주의와 복지국가의 질적 변화로 인해서 이 두 가지 노동중심 복지국가와 가부장적 복지국가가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패러다임의 균열이 발생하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가 이 기술의 진보와 일자리의 부족입니다. 네, 가장 대표적인 것이 노동시장의 변화입니다. 기술의 진보로 인해서 괜찮은 일자리가 많이 감소하였습니다. 예, 그리고 노동, 고용 없는 성장, 그리고 임금 없는 성장의 결과로 불안정 노동이 일상화되었습니다. 그리고 인지자본주의나 플랫폼 노동이 확산이 되면서 어, 이제 진정 누가 아, 생산활동에 종사하는 노동자인지 알 수 없는 사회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고용관계가 다각화되면서 사용자가 누구인지도 알 수 없는 이런 사회가 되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완전 고용의 신화가 무너지고 고용과 사용자 간의 관계가 이전에 장기적인 계약관계와 다른 모습으로 변화됨에 따라서 전통적인 복지국가의 사회보장제도의 부적응성이 혹은 부조, 부조응성이 크게 부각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두 번째는 음, 이 임금 안정화 정책으로 가족 임금이 낮아지면서 여정, 여성들의 경제활동 참여가 크게 확산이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 돌봄 노동에 종사하던 여성들이 담당했던 돌봄이라고 하는 것이 새로운 사회적 위험으로 등장을 했고요. 인구 가족 구조가 변화되면서 여성들의 역할이 좀 변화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세컨 웨이브 페미니즘의 영향으로 이 여성들이 그들이 갖는 자율성을 확보하고 이 비자발적인 경제적 종속으로부터 탈피하기 위한 노력을 하기 시작했고, 그러한 내용들이 동등한 참여를 보장하는 젠더 평등이나 젠더 정의의 모습으로 어, 부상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이 가족이나 가족 체계에 기반한 복지보다는 개인주의와 개인을 대상으로 하는 이 복지급여에 대한 선호가 확산이 된 것입니다. 네, 이상과 같이 복지국가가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패러다임에 대한 균열을 이야기했는데요. 어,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현재 복지국가가 가지고 있는 질적 변화로 인해서 어, 전통적인 혹은 역사적인 복지제도들이 갖는 부정합성이 부각이 됨에 따라서 뭔가 새롭고 변혁적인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되고요. 그러한 것들은 이제 기본소득으로 충분히 커버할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아, 모든 구성원의 실질적인 자유를 보장할 수 있는 기본소득이 빠른 시간 내에 오기를 기대하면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